문어야.
네, 초소에서 저희 기념사진도 찍고 개인 제 인생샷들도 찍을 수 있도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무인도 여행 참가하시게 됐는데 참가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좀 나를 되돌아보고 나한테 좀 이렇게 휴식을 주고 싶어서.
최근에 심리적으로 좀 힘들었는데 어, 나는 그러면 현재로서 가장 평화로웠을 때가 언제였지 생각해보면 그게 바로 무인도였었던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일을 좀 더 열심히 해보려고 이제 의지를 다지고자.
일반적인 여행과는 좀 다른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제가 이제 곧 군대를 가게 되는데요. 군대 가기 전에 이제 모르시는 분들과 무인도에서 한번 추억을 쌓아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네. 그러면 이제 무인도에 가셔서 가장 기대되는 건 뭐가 있을까요?
제 힘으로 불을 한번 지펴보고 싶다.
낚시하면서 물고기 잡아보고 물고기를 잡아서 여, 어, 요리해보면서.
트레킹이 가장 기대돼요. 섬 탐사.
음.
제가 배, 타, 배 타는 걸 또 좋아해가지고.
음.
어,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어, 섬 트레킹.
어, 저는 스노클링이 가장 기대가 되는데요.
저는 스노클링.
아, 개인적으로 스노클링이 가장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스노클링.
네.
인원이 좀 많아가지고 엄청 많은데 네, 한번 차곡차곡 잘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개인차도 한 대 따라가거든요. 아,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이게 될 것 같은데?
어, 오늘 뭐 출근하고 오신 거예요?
아, 오늘 재택근무를 좀 하다가
네.
좀 네.
피곤하긴 한데 기대되기도 하고.
네. 네.
안 피곤합니다.
안 피곤하세요?
네.
날 좀 부탁드릴게요.
혹시 그 무인도 간다는 거는 부모님이나 친구분들 혹시 알고 계시나요?
네, 말하고 왔습니다.
어, 그래요? 뭐 따로 뭐 아, 죽을 수도 있어서.
혹시 죽을 수도 있으니까.
아, 네, 그럴 수도 있죠. 혹시 모르니까. 혹시 걱정되는 부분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멀미가 좀.
아, 네.
약을 먹긴 했는데.
네네. 멀미를 많이 하는 편이세요?
네, 배멀미는 조금.
아, 그래요?
어, 씨, 잘못 들었다. 어우.
미안해, 내 거야.
어. 오늘 내일 파도 빨간색 다 없어지긴 했어요. 강수량도 되게 많이 줄었고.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옆에 들어오세요, 사장님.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네, 아, 하고 싶어가지고.
아, 지금 우는 거 아니죠?
네, 아.
네, 어?
네, 구명조끼는 벗어서 네, 선장한테 다 주고 가세요, 그럼.
어. 여기 도착하니까 느낌이 어때요?
아, 진짜. 여기가 무인도인지 저희가 휴양지 온 건지 모를 정도로 진짜 너무 이뻐요.
근데 진짜 경치가 너무 이쁜 것 같고.
경치가, 네.
이게 좀 씁쓸한.
아, 우리가 최대한 치우고 나가보죠.
네. 깃발 하나 주웠는데 여기 정보였으니까 기념으로 다 꽂겠습니다.
아, 깃발이요? 네. <laughs>
바닷물이 너무 맑아요.
아, 너무 맑아요.
물고기가 엄청 많아요.
아, 그래요? 이따 들어가실 건가요?
당연하죠.
아, 네. 수영 좋아하세요?
잘 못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기 팀 어떤 색인지 기억하시나요? 빨간색 먼저 흔들어주시면 제가 나와드리겠습니다. 빨간색.
하나만 기억하면 돼요.
네. 하트가 약간 앞으로 쭉 튀어나와 있네.
아, 그렇네.
입체인가요? 입체감 있네.
불 피우기에는 뭐 핸드 드릴도 있고 bow drill도 있고 여러분들이 안 쓰시는 파이어 스틱 뭐 이렇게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는데요. A팀, B팀 가위바위보 한 명 한 분 나와가지고 고르시면 됩니다. 삼 세
가위바위보. 아!
A팀이 줄이랑 bow 만드는 걸 하실 거예요. 그리고 뭐 bow 같은 경우는 휘어있는 나무를 좀 찾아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휘어있는 나무. 자연에서 나오는 나무.
넓은 거.
자르면 휘어진 나무 아닌가요? <laughs> 그 자르면 휘어진 나무 아닌가?
이거는 나무를
너무 두껍잖아요.
찾았어요. 휘어진 나무.
아, 그때도 조루를 했었는데 이번에도 또 조루를 해야 되나?
이건 지금 무슨 작업하고 계신 거예요?
어, 이 섬유질만 따로 쓰기 위해서인데요. 이 보시다시피 이 섬유질이 약간 나왔잖아요.
오.
얘를 이렇게 당기면은 이제 어느 정도 버티게 돼요.
음.
보시면 보이죠?
네네.
세게 해도 안 끊어지잖아요.
오.
이제 얘네들을 엮게 되면은 이제 줄로 만들 수가 있어요.
이걸 엮나요?
네네.
어, 되게 재밌어 보이네요.
한번 해보실래요?
아, 제가 두 손이 다 쓰고 있어가지고요. 이 벗겨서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먹어요. 어, 여기 왜 있으시?
줄이 재료는 쉽지만 만드는데 오래 걸리고 나무는 괜찮은데
팀장님 교환 교환하시죠.
이걸 뭘로 교환할 수 있는 건가요?
어, 이거를 줄로 교환합니다.
아, 그 정도 만들면 줄로 교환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
아.
오, 근데 진짜 튼튼하게 하네요. 튼튼하네요.
벌써 줄을 이만, 이만큼이나 만드신 거예요?
네. 어때요?
야.
염색하지 않은 거예요.
이야.
오, 연기다. 오, 오, 오.
이런 식으로
우와.
대박.
일 차적으로 필 수 있어요. 근데 아, 너무 다 연질이다. 이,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조금밖에 안 했는데 벌써 깊이까지 다 들어갔잖아요.
음.
얘가 어느 정도 계속 버텨줘야 이제 불씨가 만들어지거든요.
음.
네, 이건 제가 재료를 따로 만들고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겠습니다.
있나요? 너무 좋은데?
어, 이쪽 좀 더. 뚫리고 여기를 막아줘야 저희가 최소한의 장작으로 여러 그 오래 쓸 수 있거든요.
음.
이러면 나중에 당연히 불이야 지금 붙는데 저희가 고생을 많이 해요. 장작이 계속 필요해서.
대장님 건축학과 나오셨나요?
저 국어 국문학과.
하나 들고 돼요.
어, 약간 무인도인 거 실감 나네요.
아, 실감 나요?
네.
이따 불도 피워볼 건가요?
아, 당연히 피워봐야죠.
네, 못 피우면은 밥 못 먹어요.
아, 입수하겠습니다.
아, 입수 좋아요.
이거 긁어가지고 일단 흰 색깔을 좀 만들어야 잘 붙고요. 이 부분으로 열심히 튀겨서 스파크를 만드시면은, 아까 동현님 한번 연습해가지고 불 붙이셨거든요. 이렇게 해서 팀별로 불 붙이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러고 한 일, 이 분 정도 하면은 붙어요.
여기를 밑에를 바닥을 긁어서 쓴다는 느낌으로 완전 힘을 주고 팍, 팍, 팍 이렇게 해야지.
화이팅 화이팅!
어, 지금
불이 없어서 담배를 못 어,
어, 양쪽에서 한번 해보면 되겠다.
갈고 갈고 볼까요?
이것도요.
해봅시다.
두 명이서도 충분히 가능한데 네. 두 명이서 할 경우 이제 두 분 팀플레이가.
우와!
와, 미쳤는데 진짜?
와, 문어다 진짜.
와, 와. 꺼내기도 힘들어, 너무 커서.
와, 힘들어.
와, 잘했다. 문어야.
기분이 어떠세요?
잔인한 인터뷰.
어떻게 잡히시게 됐나요?
심정이 어떠신가요?
지금 무슨 요리 하시는 거예요?
아, 오늘 저희 문어 잡아가지고.
문어를 잡으셨어요?
네. 아, 좀 맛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문어 초무침 한번 해보려고요.
네.
진짜 크다. 어, 좀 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땐 딱 적당히 익었거든요. 딱딱하지 않고 딱 쫄깃한 것 같아요.
와, 커서 그런지 식감이 아주 예술인데요? 아.
예, 플레이팅입니다.
약간 진짜 매워.
아, 고춧가루? 탱글탱글하니 아주 그냥. 이 몸통이 문제인데.
몸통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음! 미쳤다.
다 까먹었는데? 서른두 살이고 김포에서 왔고 그냥 회사원이에요. 정우재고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저도 서른두 살이고 최은석이라고 합니다.
저는 정동원이라고 합니다. 조그만한 가게를 하고 있고.
오, 혹시 어떤 가게인지 물어봐도 될까요?
네, 식당이랑 편의점 하고 있어요.
오, 이야.
저는 이제 서른 살 황충범이라고 합니다. 뭐 작가 겸
이야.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그냥 뭐든지 다 해보는, 그냥 그래야 직성이 좀 풀리는 그런 인간입니다.
서른여덟 살 오정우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 제가 운영하던 식당을 폐업하고 지금은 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clears throat> 김동현이라고 하고요. 서른두 살이고 그냥 회사원이고요. 저는 좀 아이에스에프피거든요. 그래서 좀 소극적이어서 제가 좀 아직 못 다가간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어, 남은 기간 동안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인선데
반갑습니다.
저는 이채현이라고 하고요. 저는 스물네 살입니다. 지금 중등 임용고시 준비 중입니다.
이야.
저도 스물네 살 이지민이고요.
와.
올해 졸업하고 열심히 놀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일단 서른네 살 김수환이라고 하고요. 네 번째 무인도 여행이고 다른 나라 같은 경우도 약간 모험식의 여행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다들 되게 재밌게 놀다가 갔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대장님 보조하라고 왔고요. 무인도 기획하게 된 건 원래 몇 번 참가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처음 오신 분들도 있지만 저희가 이제 좋은 기회로 다른 일을 하다가 우연히 얘기가 나왔는데 정말 좋은 취지로 그냥 돈 생각하지 말고 재밌게 한번 해보면 너무 좋겠, 좋겠다 라고 해서 이번 여행이 한 달 만에 추진된 거거든요. 너무 만족스러운 거는 이렇게 참가해주신 분들이 너무 저는 좋아요. 다들 너무 적극적이시고 성격 너무 좋으신 것 같고 남은 시간을 더 가깝게 더 재밌게 더 좋은 추억 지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조심해. 발가락 돌아갔어요? 발 돌아가신 거예요? 발, 발 돌아가신 거예요?
발이 돌아갔어요.
박자를 맞춰줘야 된다 그래서.
푸른 언덕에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기분이 어떠세요?
어, 기대됩니다.
뱅뱅뱅!
뱅뱅뱅! 빵야 빵야 빵야.
내가 버린 건 어떠한 사랑인지 생애 한번 뜨거운 설렘인지
두 번 다시 또 오지 않는 건지 그때 미처 알지 못했지.
천막이 날아가서 보수하고 있어요.
천막이 날아갔어요?
죽을 것 같아요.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 어때요?
비가 오니까 막 더 의욕이 막 활활 타오르면서 <laughs> 자다가도 벌떡 나왔습니다.
아, 네. 우리 천막이 많이 바, 바뀌었네요, 어제랑.
네, 그렇죠. 어제는 햇빛을 막기 위해서 차광막을 설치했다고 하면은 오늘은 방수를 위해서 저희 그라운드 시트 방수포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오늘 나가는 거에 대해서 좀 의견을 물어보려고요. 선착장에서 이제 민박 확인해가지고 거기서 민박비 드는 거에 대해서는 약간의 비용 부담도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 만약에 배가 안 뜨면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자야 될 수도 있고요.
저희 폐교 따기로 했어요, 아까. <laughs> 폐교 잘못해 따기로 했어요.
무조건 따자. 투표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배가 뜨면은 본인은 오늘 나가겠다. 어서. 네, 오늘 나가는 걸로 제가.
대장님, 비 오는데 삼겹살 굽는 거예요?
카레 만들 하려고요.
아, 카레요? 굽는 거 맞죠?
거의 수육이에요.
<laughs>
안 추워져.
어, 지금 뭐 하고 계신 중이신가요?
아, 지금 거북선을 따고 있습니다.
오, 이렇게 비바람이 많이 부는데.
아, 또 저희 부족민들을 먹여 살려야 되기 때문에 네, 부족민들을 위해서 거북선을 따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나이스. 지금 대나무로 뭐 하시는 거예요?
낚시하고 있습니다. 먹고 도망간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잠은 잘 잤어요?
어, 네. <laughs> 아, 너무 추워가지고.
아, 많이 추웠어요?
네, 제 침낭을 안 가져와서.
아, 어? 오! 어, 물고기 좀 보여주세요.
야.
이야.
자, 자, 하나씩 드세요.
어우, 백가루.
보자. 자, 자, 다, 다 나누세요, 알아서.
야, 꽂는 법을 안 해요.
기존에 말씀드렸던 저희가 이제 가져왔던 짐 이외에 이제 어떻게 보면 후대한테 저희가 가진 이 좋은 경관을 좀 물려주기 위해서 쓰레기 봉사활동을 진행을 할 건데요.
어디 가는데 거기?
네, 거기서 아,
그냥 이 쓰레기 왜 치우시는 거예요?
네. 실은 둘러보시면 알겠지만 무인도에 쓰레기가 엄청 많아요. 대부분 네, 어업 쓰레기들이고요. 이게 매번 치우고 와도 파도에 쓰, 그 떠밀려 와가지고 매번 이렇게 차더라고요. 이 무인도와 자연들 이런 것들을 좀 후대한테 또 아름다운 광경을 또 물려줄 수 있도록 저희가 들어올 때마다 쓰레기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여기가 너무 더럽더라고요. 저희가 물론 먹고 논 자리도 치우고 있긴 하지만 생각보다 그 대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파도에 떠밀려온 것들이 너무 많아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왔을 때 더 이쁜 걸 보기 위해.
어...
앞에 놓고
내가 생각했던 무인도랑 실제 무인도랑 뭐가 달랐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음, 제가 생각했던 무인도는 아무런 그런 인조적인 것들 없이 자연 경관들만 딱 있을 줄 알았는데
사람이 없는 게 무인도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깨끗하고 천혜 환경을 갖고 있을 줄 알았는데 쓰레기가 해변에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참 안타까웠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을까요?
어, 저는 처음에 그 선착장에 들어왔을 때 저쪽이 이제 딱 해가 들어와가지고 한국에서는 보지 못했던 광경이었어요.
아침에 초소 가서 본 갈도의 뒷바다?
어, 어저께 비가 왔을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쉽게 경험하지 못한 일이다 보니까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You can do it.
아일랜두잇.
그 준비하셨던 무인도 여행 프로그램이 잘 마쳤는데 어떠셨는지 말씀해 주세요.
음, 실은 진짜 이번 무인도를 준비하면서 엄청나게 기대도 됐고 한편으로는 걱정도 많이 됐어요. 어떻게 보면은 서로 모르는 사람들끼리 쉽지 않은 환경에 모여가지고 이박 삼일 동안 생존을 하는 프로그램인데 어, 열세 분이라는 참가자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 이박 삼일 동안 무사히 정말 재밌게 즐겨주셨어요.
항상 그 정예 멤버 한 소수 여섯 명, 일곱 명끼리만 오다가 여러 명이 다 같이 왔는데 너무 좋은 분들이랑 너무 재밌게 시간 보내고 가는 것 같아서 또 한번 <laughs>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쓰리, 투, 원.
You can do it. I can do it!